봐줘, 사람이 보다네.
엄마, 그 얘기 좀 해줘봐. 옛날에 큰언니 동네 집 감나무 그 감 서리하다가 걸려가지고 그 걸린 것 좀 해줘봐.
이게 이제부터 일하겨.
너기 언니 보고 해라겨. <laughs>
말.
한번 해봐, 엄마. 뭐 동네 아줌이 뭐 간지떠로 다리문들 쳐서 갖고 감나무에다 걸쳐놔본다 그랬다며.
얼마나.
<laughs> 서리하다 걸려갖고.
할매가 왔어.
어디 할매가?
저 흑색이네.
흑식이네?
글쎄 뭐 누가 구슬하대?
그래서 아빠가 그랬다며. 너의 것은 똥보다 더 더러운 것이다고. <laughs> 엄마 그 기억난가? 옛날에 큰언니 서리하다가 엄마 동네 회관에 갇혀본 거?
갇혔어.
갇혔어?
명이랑 보다.
명의,
명이 할매는 우리 명이는 그래 안 한다고.
응.
나는 깍 가다 보라고 쏴.
<laughs> 그때 엄마 그 회관 창고에, 응? 밑에가 막 군역이 뚫려 있었어.
그래 요만큼 뚫었었어. 저.
그거다 대고 언니가 나보고 열어주래. <laughs> 근데 엄마 열 수가 있어야지. <laughs> 동네 이장이 열쇠통으로 딱 채워놓고 <laughs> 가버렸는데.
니게 성숙이야 저 그랬어.
<laughs> 그게 열쇠통으로 야무딱지게 채워놨더라고. 근데 언니는 거기 개구녕 뚫린 대로 <laughs> 문 열어주라고.
좋아
근데 <laughs> 열 수가 있어야지. <laughs> 그때 웃겼는데 엄마. <laughs> 서리는 큰언니만 했는가? 큰오빠랑은 안 했는가?
그런 건 아니야.
큰오빠는 안 했어?
그것도 잘 안 와. 그게 어쩌다가 했어.
<laughs> 어쩌다가 했어?
네 작은 언니는 그렇게 주스로 가라 가지 마라 해도 가.
예.
그때는 뭔 떨어진 감도 못 주워가게 징그러워.
<laughs> 다들 없이 살 땐 게. 아, 그 바람에 집에 가훈이 생겼잖아요, 아빠가. 너의 것은 똥보다 더 더럽다고. <laughs>